안녕하세요, 백만불입니다. 어, SGB 송버드 토큰이 어, 현재 영 점 삼칠 달러, 어, 아까 이제 시초가가 한 육십 원, 칠십 원대에 상장이 됐었는데 천 퍼센트 넘게 성장, 상승했다가 지금은 이제 사백칠십이 퍼센트 어, 유지해주고 있어요. 어, 저도 일곱 시부터 어, 기다렸다가 땡 하자마자 이제 시장가로 긁었는데 안 사졌습니다. 예, 캔슬이 났어요. 예. 처음에 저도 이제 일곱 시에 시장가로 이제 했었는데 캔슬이 나서 이제 못 샀습니다. 그래서 오르, 오르는 거 구경만 하고 있다가 어, 이때 떨어졌을 때 또 못 샀고, 또 지켜보다가 반등해주고 다시 이제 좀 아까 좀 떨어졌을 때 이때 이제 영 점 이구오 달러, 예, 이때쯤에 어, 그래서 어, 육만 개 정도 샀어요, 다시. 예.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육만 개는 샀고, 그리고 이제 십만 개 채우려고 나머지 사만 개는 영 점 삼 달러에 어, 매수를 걸어놨습니다. 음, 역시 상장하고 나서 어, 땡 하고 이때는 진짜 사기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예. 정말 운 좋은 사람만, 어, 제가 이때 한 십팔만 개 정도를 살려고 했었는데 못 사, 못, 못 사줬는데 아마 이때는 어, 물량이 적게 매수 걸은 사람만 사줬을 것 같아요. 저같이 한 번에 많이 살려고 한 사람은 안 사진 것 같고, 그래서 캔슬한 것 같고, 어찌됐든 어, 저는 이제 삼백 원대 이제 십만 개를 이제 맞-, 맞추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어, 계속 퇴근하고 집 와서 이것만 지켜보다가 어, 지금 이제 몇 시야? 벌써 여덟 시 반이네요. 예. 음, 일단은 뭐 송버드는, 음, 송버드도 뭐 장기로 보면은 뭐 현재 가격보다는 더 오르겠죠. 예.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제 현재 가격대에서 이제 십만 개 정도는 이제 장투용으로 이제 맞춰서 갖춰, 갖고 가려고 합니다. 예.